네, 이즈미 카토라는 작가 들어보신 분 계시나요? 솔직하게 처음인 게 좋은 거예요. 그게 본전입니다. 모르는 작가 아는 의미가 더 커요. 아트페어에서 아는 작가가 다 나왔다. 그러면 좀 식상한 아트페어이기도 해요. 프리즈 바젤이 좋은 게 뭐냐면 모르는 작가가 매번 나와서 그런 신선한 작가를 또 아는 재미, 공부하는 의미가 있거든요. 이즈미 카토가 꽤 인정받은 작가입니다. 일본 시마네현 출신이고 도쿄, 홍콩에서 주로 활동을 한대요. 손으로 주로 페인팅을 하세요. 직접 손으로. 이분 무속 되게 좋아합니다. 이따가 이분의 캐릭터 보여드리는데 약간 병맛 나는 캐릭터, 일본 특유의 오덕 문화가 만든 그런 영향도 있고, 태아 아기 형상에 또 이분이 조상령 이런 것도 되게 관심 많고, 영적이고 물리적인 것의 관계, 중간 지점 이런 것도 관심 많으시고, 정확하게 말하면 신토 샤머니즘의 영향을 또 받았다고 해요. 형태도 되게 원시적이고 페루탕의 작가예요. 나무 조각을 또 많이 하시고 페인팅도 많이 하세요. 베니스 비엔날레 이천칠 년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해석 따위를 싫어해요. 관람객의 해석을 되게 중요하게 여-, 여깁니다. 이런 작가님들 많아요. 그래서 정답을 물어보면 안 됩니다. 그림 현대미술 볼 때 본인이 생각하는 거예요. 작가님의 인생에 대한 질문 듣는 게 더 발전적이죠. 그런 질문이. 이 작가는 어떤 인생 살았길래 이런 게 나왔을까? 그런 걸 묻는 게 더 알찬 질문입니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관람자가 무엇을 느끼는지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작은 항상 미완성 상태에서 끝난다. 뭔가 꼼지락꼼지락 마무리한다고 좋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더 이상 새로운 것이 없어져 완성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설명하려 하지 않는다. 그저 그 순간의 직관에 따른다. 아, 이 직관 멋있는 말씀이십니다. 이즈미 카토 선생님, 엠지 세대 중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귀여워요? 보신 분 계신 분 있나요 혹시? 이게 꽤 유명한 캐릭터라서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 땅콩 같아요? 일단 목조각이고요. 그 특유의 샤머니즘, 약간 태아 형상 같기도 하고 애기 귀신 같기도 해요. 그죠? 다리 엄청 짧고. 에스씨피 일칠삼이라는 괴물 캐릭터가 있어요. 게임 세계에서 유명한가 봅니다. 근데 그 게임 세계에서는 일칠삼 땅콩이라고 불린대요. 근데 이게 밈으로 되게 유명한 캐릭터입니다. 어떤 괴물 죽이는 게임에서 이 캐릭터가 되게 유명하대요. 근데 이 캐릭터의 원작이 이즈미 카토의 작품이란 건 거의 모른대요. 여러분 무조건 이쁘고 귀여운 거 그게 정답은 아니란 걸 보여주는 그런 작품입니다. 특유의 병맛. 근데 그 비주얼적 충격이 엄청나잖아요. 그죠? 한번 보면 잊혀지지 않는 비주얼입니다. 근데 페인팅도 그런 약간 병맛 계열의 되게 특이한 얼굴을 그립니다. 일본 작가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약간 공통분모가 있어요. 이런 기괴한 캐릭터를 그린 작가들이 꽤 있습니다.